감히 체홉에 비견할 만하다. 당신이 오래 읽을 그 어떤 두꺼운 책만큼이나 큰 감동을 줄 것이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아름다움과 점증적인 힘의 결정체. 모든 문장이 문체와 감정을 어떻게 완벽하게 배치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이다. 이러한 엄청난 찬사들을 뉴욕타임즈, 가디언, 선데이 익스프레스, 옵저버 등등으로 맡은 이 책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책은 또한 이천이십삼 년 한국의 소설가들이 뽑은 외국 소설 일 위인 작품인데요. 그럼 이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책은 구입하기 전부터 주변 사람들로부터 소문을 상당히 많이 들었던 책입니다. 이 책 정말 좋아. 이 책 꼭 읽어봐야 해. 올해의 책이야. 이교수의 책과 사람에서 소개해야지. 단편인데 장편 같은 감동의 깊이가 있어. 등등 말이죠. 그런데 제가 좀 성격이 삐뚤어진 인간인 걸까요? 주변에서 찬사가 많다 보니 괜히 이 책을 멀리하게 되더란 말이죠. 주변의 찬사로 인해 제가 혼자 온전하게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침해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도록 이 책의 구입을 망설였는데요. 그러다가 연말에 구매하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음과 동시에 제일 먼저 읽은 책이 바로 이 책이랍니다. 맡겨진 소녀, 영어 원제는 포스터입니다. 위탁 양육, 뭐 그런 뜻이죠. 저자인 클레어 키건은 천구백육십팔 년 아일랜드에서 태어나 십칠 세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영문학, 정치학, 문학 창작, 철학 등을 공부하고 가르쳤던 사람입니다. 영국의 가디언지는 키건의 작품을 두고 탄광 속의 다이아몬드처럼 희귀하고 진귀하다 라고 평한 바 있는데요. 그는 이십사 년간 활동하면서 단 네 권의 책만 냈는데 그 모든 작품들이 얇지만 예리하고 우수하다고 합니다. 그중 오늘 소개드릴 맡겨진 소녀는 이천구 년에 출간되었고 같은 해 데이비 번스상을 수상하고 타임지에서 뽑은 이십일 세기 최고의 소설 오십 권에 선정되었습니다. 맡겨진 소녀는 교과서에 수록되어 아일랜드에 사는 모든 사람이 다 읽는 소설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영화 말없는 소녀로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그럼 맨 처음 도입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요일 이른 아침 클로너걸에서의 첫 미사를 마친 다음 아빠는 나를 집으로 데려가는 대신 엄마의 고향인 해안 쪽을 향해 웩스퍼드 깊숙이 차를 달린다. 덥고 환한 날이다. 들판에 군데군데 그늘이 드리워져 있고 길을 따라 푸릇한 빛이 갑자기 일렁인다. 우리는 아빠가 사십오 카드 게임에서 빨간 쇼토 암소를 잃었던 실레일리 마을을 통과하고 그걸 딴 사람이 곧장 소를 팔아치웠던 카뉴 시장을 지난다.
아빠는 조수석에 모자를 내던지더니 차창을 내리고 담배를 피운다. 나는 따은 머리를 풀고 뒷좌석에 누워 뒷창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본다. 군데군데 푸른 하늘이 드러나 있고 분필을 칠한 듯이 구름이 떠 있다. 하지만 대체로는 얼기설기 지나는 전선에 긁힌 듯한 나무들과 하늘이 어지럽게 뒤섞여 있고 이따금 작은 갈색 새떼가 전속력으로 날아가며 사라진다. 킨셀라 아주머니와 아저씨의 집은 어떨까 궁금하다. 키 큰 여자가 나를 내려다보며 갓 짜서 아직 따뜻한 우유를 마시라고 하는 모습이 그려진다. 또 가능성은 훨씬 낮지만 앞치마를 입은 여자가 프라이팬에 팬케이크 반죽을 부으며 한 장 더 먹고 싶은지 묻는 장면도 그려진다. 엄마가 가끔 기분이 좋을 때 그러는 것처럼 말이다. 남편도 키가 더 크지는 않을 것이다. 아저씨는 나를 트랙터에 태우고 시내로 가서 레드 레모네이드와 감자칩을 사주겠지. 아니면 나더러 헛간을 청소하고 밭에서 돌을 골라내고 돼지풀과 소루쟁이를 뽑으라고 시킬지도 모른다. 아저씨가 주머니에서 뭔가 꺼내는 걸 보고 나는 오십 펜스 동전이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알고 보니 손수건일 거다. 두 사람의 집은 낡은 농장 가옥일까? 아니면 새로 지은 단층 집일까? 화장실은 밖에 있을까? 아니면 변기도 있고 수도물도 나오는 실내 화장실일까 궁금하다. 나는 캄캄한 침실에서 다른 여자애들이랑 같이 누워 아침이 오면 두 번 다시 꺼내지 않을 이야기를 나누는 내 모습을 상상한다. 저는 소설의 도입을 주의 깊게 읽는 편입니다. 노래도 가수가 처음 도입 부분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전체 노래에 대한 감동이 달라지듯 소설도 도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가 이후 읽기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떠신가요? 이 소설의 도입 첫 문장은 일요일 이른 아침 클로노그렛의 첫 미사를 마친 다음 아빠는 나를 집으로 데려가는 대신 엄마의 고향인 해안 쪽을 향해 웩스퍼드 깊숙이 차를 달린다입니다. 그리고 킨셀라 아줌마와 아저씨의 집은 어떨까 궁금하다라는 문장을 통해 아이가 다른 집으로 살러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입에서는 주변 장면의 묘사가 간결한 문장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참 키건의 문장이 아름다운 건 그 간결하고 절제된 문장 속에서도 장면의 묘사가 단지 풍경의 일반적인 묘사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풍경이라 하더라도 그곳의 아이의 경험, 감정, 소망, 그리고 상상이 함께 얽히고 엮어지기 때문입니다. 실레일리 마을은 아빠가 사십오 카드 게임에서 빨간 슈톤 암소를 잃었던 곳으로 기억됩니다. 카뉴 시장은 그때 카드 게임에서 딴 사람이 바로 소를 팔았던 곳입니다. 또한 소녀는 다른 집으로 가지만 쉽게 예상할 수 있듯이 두려워하거나 싫어하기보다는 오히려 기대에 찬 마음입니다. 엄마가 가끔 기분 좋을 때처럼 아줌마는 팬케이크를 한 장 더 먹으라고 물을지도 모른다고. 게다가 아저씨는 자기를 트랙터에 태우고 시내에 가서 레모네이드와 감자칩을 사줄지도 모른다고 상상합니다.
예상할 수 있듯이 이 책은 한 소녀가 다른 집에 맡겨지면서 겪게 되는 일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설은 처음부터 끝까지 소녀의 시선으로 본 세상을 담고 있습니다. 엄마는 아이를 여럿 낳았고 이번에도 곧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녀를 다른 집에 맡기게 된 것이죠. 그런데 다른 집으로 데려다준 아빠의 모습을 통해 아빠가 참 사랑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먹기야 많이 먹겠지만 대신 일을 시키세요. 킨셀라 아저씨가 고개를 든다. 전혀 그럴 필요 없어. 그가 말한다. 에드나의 집안일이나 좀 도우면 돼. 애는 기꺼이 맡을게. 아주머니가 거둔다. 얼마든지 괜찮아. 먹을 건 엄청나게 축낼 겁니다. 아빠가 말한다. 하지만 열두 달 지나면 다 잊어버리겠죠. 이제 아빠는 나도 데려다 주었고 배도 채웠으니 담배 생각이 간절하다. 한 대 피우고 그만 가고 싶은 것이다. 늘 똑같다. 아빠는 어디에서든 뭘 먹고 나면 오래 머물지 않는다. 날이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을 때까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엄마와는 다르다. 엄마가 정말 그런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빠의 말에 따르면 그렇다. 엄마는 할 일이 산더미다. 우리들, 버터 만들기, 저녁 식사, 씻기고 깨워서 성당이나 학교에 갈 채비시키기, 송아지 이유식 먹이기, 밭을 갈고 일굴 일꾼 부르기, 돈 아껴 쓰기, 알람 맞추기. 하지만 이 집은 다르다. 여기에는 여유가, 생각할 시간이 있다. 어쩌면 여윳돈도 있을지 모른다. 아이를 단지 먹을 것을 축내는 존재로 바라보는 아빠라는 사람. 소녀의 눈에 비치는 아빠는 소의 가격이라든지 유럽 경제공동체, 남아도는 버터, 소독액과 석회 가격 같은 아무런 의미 없는 대화를 하는 사람입니다. 또 아줌마가 부인에게 채소를 갖다 주라고 전해주지만 일부를 떨어뜨리면서도 그것을 줍지 않은 배려와 세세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자신을 이곳에 차로 데려다 주었지만 막상 가방은 내려주지도 않고 부릉부릉 성급히 떠나버리는 사람입니다. 마치 짐짝을 건네주듯이 말이죠. 엄마는 또 어떤가요? 엄마는 할 일이 산더미인 아주 피로한 사람입니다. 아이를 계속 낳고 키우고 버터를 만들고 식사를 준비하고 아이를 씻기고 재우고 학교 갈 채비를 시키고 송아지 이유식을 먹이고 일꾼을 부르고 돈을 아껴 쓰고 알람을 맞추고. 소설의 곳곳에 등장하는 소녀의 눈에 비친 엄마는 아줌마보다 거친 손을 갖고 있고 아줌마와 달리 아이의 목욕을 시킬 때도 물을 최대한 아껴 쓰고 가끔은 같은 물로 여러 명의 아이를 씻기는 사람입니다. 가난한 농가에서 여러 아이들을 낳아 키우고 그 와중에 밭일을 하면서 사는 삶 속에서 엄마는 아이 각각에게 사랑이나 따뜻함을 줄 여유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엄마의 모습은 이 소설에서 간접적으로 드문드문 등장하면서 킨셀라 아줌마와 대비가 됩니다. 킨셀라 아줌마와 아저씨의 따뜻함과 애정은 결코 직접적으로 표현되는 법이 없습니다. 그게 바로 이 소설의 묘미이자 아름다움입니다. 짧은 소설이라 제가 너무 많은 부분을 낭독하는 게 조심스럽지만 다시 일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소녀가 킨셀라 아줌마 집에 온 다음날 아침 장면입니다. 나는 이 새로운 곳에서 뜨거우면서도 차가운 겪어본 적이 있는 기분을 느끼며 잠에서 깬다. 킨셀라 아주머니는 나중에 침대 시트를 벗길 때에 알아차린다. 세상에, 아주머니가 말한다. 네? 이거 좀 볼래? 아주머니가 말한다. 네. 지금 당장 말하고 싶다. 솔직히 말하고 집으로 돌려보내지는 것으로 끝내고 싶다. 매트리스가 낡아서 말이야. 아주머니가 말한다. 이렇게 습기가 차지 뭐니. 항상 이런다니까. 널 여기다가 재우다니. 도대체 내가 무슨 생각이었을까? 우리는 매트리스를 끌고 계단을 내려가서 햇볕이 내리쬐는 마당으로 나간다. 개가 다가와서 킁킁 냄새를 맡더니 뒷다리를 들려고 한다. 저리 가! 아주머니가 얼음장 같은 목소리로 외친다. 이게 다 무슨 일이야? 킨셀라 아저씨가 밭에서 돌아온다. 매트리스 때문에, 아주머니가 말한다. 빌어먹을 매트리스에 습기가 차서. 저 방이 원래 습하다고 내가 말 안 했나? 그랬지, 아저씨가 말한다. 그래도 어쩌자고 이걸 혼자서 끌고 내려와. 혼자 아니었어, 아주머니가 말한다. 도와주는 사람이 있잖아. 우리는 매트리스를 세제와 뜨거운 물로 문질러 씻은 다음 그대로 두고 햇볕에 말린다. 끔찍하군, 아주머니가 말한다. 시작부터 아주 끔찍해. 우리 둘 다 고생했으니까 베이컨이라도 먹어야겠다. 아주머니가 팬을 달궈서 베이컨을 구운 다음 토마토를 반으로 자르고 잘린 면이 밑으로 가도록 올려서 굽는다. 장면이 잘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소녀는 다음날 아침 일어나 보니 자다가 매트리스에 오줌을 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사실은 어디에도 직접적으로 언급되지 않지만 개가 매트리스를 보고 킁킁거리며 뒷다리를 들려고 한다는 부분으로부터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대로 빨리 혼나고 집에 돌아가는 게 낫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상황 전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아줌마는 매트리스가 낡아서 습기가 찼다고 아이가 민망할 상황을 피해주죠. 오히려 자신이 무슨 생각으로 이랬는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매트리스를 세제로 빤 뒤에 함께 고생했다며 토마토와 베이컨을 구워줍니다. 글쎄, 왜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한참을 멈춰 했어요. 목이 약간 먹먹해지고 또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킨셀라 아저씨도 따뜻하고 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소녀가 너무 낡은 옷을 입고 있다며 새로운 옷과 구두를 사주는 사람도 아저씨입니다. 또 아저씨는 새로 산 구두를 길들여야 한다면서 함께 해안가로 가는 길에 아이의 손을 잡아주고 보폭을 작게 맞춰줍니다. 소녀에게 우편함에서 편지 가져오는 심부름을 시킬 때도 아이의 눈높이에서 함께 놀아주며 마치 경주를 하듯이 합니다. 초코아이스를 사 먹을 수 있는 용돈을 주기도 하고 무릎에 앉혀 레모네이드를 나눠주기도 합니다. 킨셀라 아줌마 아저씨와 지내면서 소녀는 성장합니다. 물론 몸도 성장했겠지만 그보다는 마음이 풍성해지고 포근해집니다. 사랑을 배우는 만큼 사랑을 베풀 줄 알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으로부터 학교가 곧 개학이니 주말에 데려다 달라는 편지가 옵니다. 한 장면을 읽어보겠습니다. 아주머니가 나에게 갈색 가죽 가방을 준다. 낡은 거지만 가져도 된단다. 아주머니가 말한다. 우리는 아무데도 안 가서 쓸 일이 없어. 우리는 내 옷을 개서 그 안에 넣고 고리의 웹스 서점에서 산 책도 넣는다. 하이디, 다음으로 케이티가 한 일은 눈의 여왕. 처음에는 약간 어려운 단어 때문에 쩔쩔맸지만 킨셀라 아저씨가 단어를 하나하나 손톱으로 짚으면서 내가 짐작해서 맞추거나 비슷하게 맞출 때까지 참을성 있게 기다려주었다. 이윽고 나는 짐작으로 맞출 필요가 없어질 때까지 그런 식으로 계속 읽어나갔다. 자전거를 배우는 것과 같았다. 출발하는 것이 느껴지고 전에는 갈 수 없었던 곳들까지 자유롭게 가게 되었다가 나중엔 정말 쉬워진 것처럼. 킨셀라 아주머니는 노란 비누와 세수수건, 머리빗을 준다. 물건을 하나하나 모으면서 나는 우리가 함께한 나날을, 우리가 물건을 샀던 곳과 이따금 나누었던 대화를, 그리고 거의 항상 빛나고 있던 태양을 떠올린다. 네, 이 소설의 마지막 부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어쩌면 좀 충격적이기도 하고 감동적이기도 한 결말인데요. 저는 뭐랄까, 음, 참 좋았습니다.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여하튼 결말 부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아이가 생물학적 부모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맡겨진다면 어쩔 수 없이 그리고 필연적으로 엄청난 고생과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다는 식의 이야기에 익숙한 우리에게 이 책은 참으로 신선하고 상큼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아이들에게 부모가 아닌 다른 사랑이 많은 어른들이 함께할 수 있다면 더 좋은 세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늘 해왔는데요. 저는 이 책의 내용이 오히려 자연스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사랑과 따뜻한 보살핌이지 그것이 생물학적 부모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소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